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이 아크코인 살펴보면서 아크코인의 최저점, 이 바닥 타점을 잡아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담아둔 자료집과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대처방안, 수익 실현 방법 그리고 또 하나 이번 달에 급등을 주도해줄 수 있는 코인 정보까지 전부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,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크코인 이 전형적인 세력의 놀이터죠 제가 이 코인도 이 7월에 추천 드리면서 이 구간이죠. 강한 펌핑 나와주었고 수익을 크게 가져갔었던 그런 코인 인데요. 현재 이 아크코인 상승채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현재 패럴렐 채널로 보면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에 전환되었고요. 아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앞전부터 매집봉들이 자주 나와주면서 물량 정리를 잘 해주었기 때문에 큰 수급 없이도 강한 펌핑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시총도 가볍고요. 현재 차트 보시면 그룹대 안에서 지지받아주고 있고 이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해주면서 이평선들이 이 정배열 이격도 확장 국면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일시적인 눌림이 나온다 하더라도요 이런 식으로 수렴하면서 펌핑 이 라인까지는 가볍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지금 위치에서 이전 이 상단 채널까지만 기대 수익을 본다 하더라도요 최소 30%에서 40% 이상의 수익은 가져. 할수 있고요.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접근한다면 최소 50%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위치니까요. 이 아크코인 꼭 관심 가져볼 위치입니다. 아크코인의 대응 방법 그리고 9월에 급등을 주도해줄 수 있는 코인 정보까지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릴 테니까 내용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 이 비트코인이 우왕좌왕하는 이유가 뭘까요? 네 바로 이 비트코인 이 ETF죠. 이 ETF 신청형 현... 때문입니다. 자, SEC는 이 블랙록 등이 앞전에 신청한 이 현물 비트코인 ETF 신청서가 불충분하다면서 보완을 요구했습니다. 그 이유가 뭐였냐하면 이 비트코인 가격을 감시를 할 함께할 현물 거래소 이름이 없다라는 것이 그 이유 중 하나였다고 하는데요. 현재 이 월가 전문가들은 한쪽은 LCC, LCC는 기본적으로 ETF, 승인할 생각이 없다. 서류 보완은 핑계일 뿐이다. 또 한쪽은 SEC, SEC가 신청서 보완을 요구한 것은 긍정적일 수 있다. 구체적인 가이드를 준 것이므로 희망이 있다라면서 이제 감론을 박을 이어가던 상황에서 블랙록이 수정 후에 재신청을 합니다. 해당 관측 이후로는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. 비트코인 현물 이 ETF, ETF 상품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이 비트코인 힘을 대량으로 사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. 이는 그동안 시장이 부족했었던 이 매수세, 이 매수세를 상당 부분 이끌 거란 점에서 이 대표적인 이 상승 재료로 꼽히게 되는데요. 여기선 일어나지 않았죠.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아크 인베스트의 수장 이 캐서린 우드. 해시우드가 이 사이를 비집고 들어옵니다. SEC가 보안 요청을 했던 이 현물 고래소를 들고 나타난 건데요. 현재 세계 2위 거래소, 코인베이스, 코인베이스를 선정을 해서 수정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. 이르면 이 8월 중순이죠. ETF 승인 가능성이 있다는 라 것인데요. 어떻게 보면 이 블랙록을 벤치 마케팅 했다고 할수 있겠죠. 다된 밥에 숟가락을 얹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발주자, 블랙록의 비트코인, 이 ETF가 통과되지 못했다고 좌절하기에는 이르다는 것입니다. 현재 이 월가는 SEC, SEC가 딱 짚어진 이 부분에만 스피드 있게 수정을 해서 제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SEC 입장에서는 거절할 사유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. 현재 암호화폐 이 ETF를 신청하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만큼 우리는 월가가 결국엔 암호화폐 시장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거대한 자금량을 바탕으로 움직이 는 이 월가를 이 SEC가 제지하기 당연히 힘들겠죠. 그냥 시간 끌기 할 뿐입니다. 자여기에더 해서 SEC 내부 위원이 한마디했습니다. 미국의 가상자산 규제 방식에는 문제가 있다. 이는 보류가 되어야 한다라는 언급을 했는데요. 실제로 영국 등의 친화적인 정책과 비교해서 이 미국이 이 가상자산 산업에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죠. 다른 국가들은 이 금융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자 최고의 인재들을 유치하고 있는데 미국은 시대. 역행하고 있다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다행인 점은 최근 미국 암호화폐 기업을 이 홍콩으로 유인하려는 중국의 행보와 이 갠슬러 이 갠슬러와 미 의회의 견해차 등으로 이 정책 위반자들이 이 위기의 경각심을 이 갖기 시작했다는 라 것입니다. 이 결국에는 미중 간의 싸움에서 암호화폐를 누가 먼저 지게 되느냐 이 문제도 주요 이슈가 되겠죠. 어떻게 보면 이러한 갈등 상황도 이 암호화폐 호재성 이슈가 될수 있겠 그 근거로 홍콩 신용평가사 리플 포함 30종 암호화폐 지수를 출시했습니다. 를 홍콩 거래소 HSBC가 홍콩 내에 있는 이 개인 투자자들 상대로 이 본격적인 비트코인과 이 이더리움 ETF 판매를 시작한 날과 동시에 이루어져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 개인 투자자들 대상으로 본격적인 암호화폐 판매가 시작이 되면서 신용평가기관이 발빠르게 맞춰 대응이 나었습니다 여기서 제. 재밌는 것은요, 이 LCC가 공개 저격한 코인들만 쏙 빼서 이 지수에 올렸다라는 것인데요. 암호화폐 기업들이 미국을 탈주하는 상황을 역 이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 미국이 가만두고 볼 수는 없겠죠. 최근에 초대형 금융사 6개 이 월가 금융회사들이 가상화폐 거래소 EDXM을 공동으로 설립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이 EDXM 거래소에는 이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, 이더리움 코인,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까지 이 4개 코인만 거래가 가능하지만 이 중요한 건 무엇이냐? 미국 월가의 이 금융기업들이 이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게 되는 것이 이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결국 그동안 이 달러 패권만을 강조해왔었던 이 미국, 이 미국의 스탠스가 이 암호화폐로 일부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지금 보시면 그동안의 악재는 거의 다 희석이 되어 가고 있고, 오히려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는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결론적으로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강조를 해드렸다시피 그동안 세력들이 악재를 비밀로 이 코인의 기간 조정을 유도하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먹었다라는 것이고, 이미 이 비트가 상방으로 다시 한번 쏘기 위한 시나리오는 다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이 비트가 전고점이죠. 이 전고점대를 돌파 나와주는 순간부터 알트코인들의 미친 펌핑이 시작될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. 자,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냐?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비트코인이 곧바로 이 상단 위, 이 상단 위에 있는 이 매물을 먹어치우면서 이렇게 다이렉트로 곧바로 이 펌핑을 주기 전에 우리는 이 비트가 롤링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줄 때 오히려 이 알트코인에 대한 확실한 맥접을 잡아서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말 그대로 지금 인생 역전을 할수 있는 이 절호의 타이밍이 지금 다시 한번 찾아왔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아크코인 도대체 어디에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최신 매매 전략을 정리한 자료집을요 100% 무료로 공유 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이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요 제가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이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있을지 대한 목표가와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이 매수 타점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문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이 핵심 내용 3가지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분들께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5880-8646번으로 숫자 1번 또는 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최신 매매 전략자료집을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추가적으로 선물을 한 더 준비했는데요. 바로 이 9월달에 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의 대량 매집이 포착이 되었고, 목표 수익률도 최소 50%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바로 앞전 7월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바로 이 리퍼리움 코인이었는데요. 매수가 6.85원, 그리고 목표가는 11.00원, 목표 수익률은 60% 이상 챙겨가라고 말씀드리고, 손절가는 6.50원 이탈시라고 잡아드리면서 리퍼리움. 본격적인 세력 매집 시작되었고 잦은 매집봉 출연 펌핑 테스트 시작되었기 때문에 강한 상승 나아질 수 있습니다라고 보내드렸는데요. 7월 15일 토요일이죠. 정확히 보이시는 것과 같이 7월 15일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아지면서 목표 수익 60% 이상 달성과 그리고 최고가 기준으로 무려 500% 이상의 미친 상승 나왔습니다. 이렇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7월에 추천드렸었던 무료 급등 종목 추천 이 리퍼리움 코인. 챙겨가지 못하신 분들은요. 이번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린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요. 앞전에 이 리퍼리움과 흡사한 패턴, 이 고래 세력이 매집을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작업을 이어왔었던 이 동일한 패턴이 출연하고 있기 때문에 호지와 동시에 굉장히 큰 이런 급등 상승 나아질 수 있는 대2의 리퍼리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. 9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0 1 0 5 8 8 0 8646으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9월에 목표 수익률을 50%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번 종목은 꼭 놓치시지 마시고 함께 큰 수익 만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7월에 무료 급등 종목 추천드렸었던 이 리퍼리움 리퍼리움 코인을 800만원 무려 800만원을 매수하셔서 646%라는 수익을 가져가시고 6500만원이라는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. 그리고 헌트코인 136만원 수익 리플코인 역시도 타점 보이시는 것과 같이 바닥타점 제대로 잡아드렸고 트레스홀드 코인으로 7% 수익 72만원 필카하시고 이 코박토큰 이 코박토큰 타점도 말도 안 되는 이 최저점 타점이죠. 센티넬 17%, 호박토큰 500만 원 수익을 챙겨가시면서 선물 포지션도 진입하셔서 87% 수익. 허브코인으로 211%, 380만 원. GPT 코인 들어가셔서 58% 수익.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 93만 원 수익. 이 굉장히 큰 수익 랠리를 챙겨가고 있으니까요. 놓치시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